사실 이게 논란의 여지가 있는 말일 수도 있는데 제가 화가 났던 부분 중에 하나가 경기 중간중간에 축구 응원가가 나오더라고요. 전혀 농구스럽지 않은 되게 급조된 이런 대회구나를 정말 느낌을 제가 정말 받았거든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Jimmyst 채널의 짐입니다. 어제 제가 이제 현대모비스 초청 사 개국 국제농구대회에 갔다 왔는데요. 어, 아마 여러분들도 이제 네이버 티비로 중계를 보시거나 아니면 직접 관람하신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어, 일요일날 체코전 때 이제 열린 경기를 갔다 왔는데요. 갔다 와서 제가 어, 정말 많은 것들을 느꼈는데 한 줄평으로는 정말 실망스러운 경기였다. 그 이유가 일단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낮은 수준의 경기력이었던 것 같아요. 체코한테 경기를 져서 사실 낮은 경기력이었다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이번 대회가 구월 달에 이제 피바 월드컵이 중국에서 열리는데 마지막 모의고사 성격을 띠는 그런 경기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기대를 좀 많이 했죠. 근데 대한민국 팀만의 색깔이 전혀 안 보인 경기였던 것 같아요. 전통적으로 어, 인사이드는 약하지만 슛이 되게 좋은 팀이다. 콜든 스테이트라고 해서 코리아와 골든 스테이트에 합성된 말로서 어, 슛이 정말 그만큼 좋고 spacing 농구를 잘한다라고 이렇게 평가가 돼 있는 팀이었어요. 이번 우리나라 팀은 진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느낌, 팀으로서 뭔가 어떤 색깔을 가지고 있는 팀이다라고 이렇게 말하기가 되게 모호한 경기를 했거든요. 두 사람에게 의존하는 그런 농구 경기 스타일이었고 backdoor라든가 스크린 타고 들어가는 그런 그 정도였거든요. 그런 색깔을 보여주지 못했다는 것에서 실망스러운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A매치가 되게 급조된 것 같아요. 어, 정말 아쉬운 행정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게 행정력이라고 표현해야 할지 제가 마땅한 단어가 떠오르지 않아서 아쉬운 행정력이라고 표현했는데 이 농구 대회가 개최가 되는지 안 되는지, 언제 어디서 누구랑 하는지 이 정보를 어, 농구를 좋아하는 저와 같은 이제 사람들도 잘 몰랐다고 해요. 그만큼 이제 홍보가 안 됐던 건 사실이고, 어, 심지어 이제 리투아니아 전 때 농구를 하는 걸 보고서 농구 세션에 기사가 올라오는 걸 보고서는 아, 한국 농구가 지금 A매치 이제 친선전을 하고 있구나, 부랴부랴 이렇게 예매를 해서 오신 분도 이제 꽤 많았다고 해요. 뭔가 이제 A매치면은 사실 이런 프로모션 같은 부분은 당연히 되어야 되는 부분인데 이렇게 홍보가 안 됐을까라는 그런 아쉬운 행정력이 하나 있고, 어, 직관을 했는데 이게 우리나라 홈경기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우리나라 팀을 응원할 만한 뭔가가 이렇게 잘 안 돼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 chant송도 있고 그런 응원하는 응원 단장님도 계시고, 어, 이렇게 팬분들도 이제 옷을 입고 와서 경기를 많이 응원을 하고 다 같이 따라와서 뭔가를 하는데 제가 이 층에 앉았었는데 그런 게 하나도 안 돼 있었어요. 심지어 제가 정말 황당했던 거, 진짜 제가 화가 났던 부분 중에 하나가 경기 중간중간에 축구 응원가가 나오더라고요.
축구 A매치에서 쓰는 이제 어어어어어 노래가 나오면서 전혀 농구스럽지 않은 되게 급조된 이런 대회구나를 정말 그런 느낌을 제가 정말 받았거든요. 팜플렛이라던가 이런 걸 통해서 선수의 라인업이라던가 어, 상대팀에 누가 있고 이런 것들이 안내가 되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그런 게 하나도 안 돼 있고 종합판도 쬐끄맣게 이제 글자 써 있고 몇 번 선수가 누구고 이런 것도 잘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이런 부분이 정말 미흡했다. 제가 어제 이제 친선 농구 경기를 보고 온 저의 이제 소감이었고요. 댓글 달아주시고요. 어, 또 이제 이런 영상을 또 자주 올리겠습니다. 네.